와, 진짜인 줄 알았어. 근데 아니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는데 도대체 왜 거짓말을 하는 거지?
아무리 봐도 이해 안 되는 이런 사람들, 바로 허언증 시작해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허언증 썰을 풀어달라는 게시물을 올렸어요. 그 중에 하나의 댓글을 살펴볼게요. 김참새님의 경험입니다. 대학 때 공부도 항상 1등하는 친구였어요. 전 중간 정도였는데 그 친구랑 같은 직장에 같은 부서로 일하게 되면서 같이 자취를 했어요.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공부도 잘했는데 왜 그렇게 취업이 안 돼가지고 지금 생각하면 이상한데, 근데 어느 날 친구가 본인이 암에 걸렸다면서 국립암센터를 다닌다고 하고 진짜 몸도 말라가고 그랬어요. 항암 치료를 하고 있다고 밥도 거의 못 먹고 먹다가 막 울렁거려서 토하고, 생각해보니 탈모가 안 왔는데 그런 걸 이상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죠. 예전에 언니도 뇌종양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 부서의 사수를 뒤쫓아가서 그 아이가 거짓말하는 거를 알고 그 아이는 퇴사를 하고 저희랑도 연애 다 끊었어요. 알고 보니 그 언니도 멀쩡하더라고요. 심지어 걔네 집 놀러 간 적도 있었는데. 그렇게 멀리서 비슷한 다른 직장에 잘 다니고 결혼도 잘 했다는데 왜 그런 거짓말을 한 건지 이해가 안 되네요. 자, 오늘의 주제는 허언증입니다. 허언증은 경험을 해보신 분도 있고 경험을 안 해보신 분도 있어요. 근데 허언을 하시는 사람도 이해가 안 되지만 허언을 당하고 나면 되게 황당하고 기분이 나빠요. 도대체 왜 그런 건지 제일 어이가 없어. 허언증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거짓말을 실제 사실로 믿는 정신적인 증후군을 뜻합니다. 정신과적으로는 뮌하우젠 증후군, 즉 공상허언증이라고 말해요. 이 뮌하우젠 증후군은 병적으로 거짓말하는 행위, 그리고 실제로 자신이 체험한 게 아닌데 그런 체험을 했다고 믿는 그런 자세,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통합해서 이야기합니다. 거짓말을 사실이라고 믿기 때문에 자신이 거짓말한 것에 대해 죄책감 전혀 느끼지 못해요. 허언증과 유사한 개념인 리플리 증후군도 있습니다. 이 리플리 증후군은 자신의 현실을 부정하면서 자신이 만든 허구가 진실이라고 믿고 거짓말, 그리고 이런 거짓말적인 행동을 반복하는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를 뜻해요. 이 허언증은요, 연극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자주 보입니다. 연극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과한 감정 표현, 그리고 극단적인 행동을 자주 하고 화려한 외모를 고수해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은 되게 무뎌요. 그리고 굉장히 피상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렇다 보니 무시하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뭔가 말은 하는데 뭔가 뭔가 좀 맛이 떨어지는 느낌이랄까요? 대화는 하는데 이게 서로 뭔가 얘가 내 말을 잘 이해하지는 않고 뱅뱅 도는 느낌. 예를 들면 자기가 중심이 아니면 견딜 수가 없고, 나는 쟤랑 별로 안 친한데 굉장히 갑자기 친하게 나를 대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말이나 행동이 너무 과장돼 있어서 연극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기분 전환이 너무 빨라서 외부의 영향도 많이 받고 up down도 너무 심하고, 그리고 그 up down에 따른 행동 변화도 너무 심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연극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인정이랑 관심 욕구가 굉장히 커요. 그렇다 보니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세 가지 정도로 그 원인을 규명해 볼 수 있겠는데요. 하나는 뭔가 이뤄내고 싶은데 능력이 안 돼. 그래서 계속 열등감을 느껴요. 낮은 자신감에서 의식적인 거짓말을 시작을 합니다. 이 거짓말이라는 거 처음에는 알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거짓말이 점점 쌓이게 되겠죠. 그렇다 보면 두 가지 선택지에 이르게 됩니다. 사실대로 말하고 지금까지 쌓은 걸 다 무너뜨리던지, 아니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던지, 그리고 이 거짓말을 사실로 믿던지, 후자에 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비교적으로 내가 상대방보다 더 이제 낫지 않다, 그러니까 좀 열등하다라고 느낄 때 거짓말을 더 많이 만들어내요. 두 번째는 거짓말을 속이기 위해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세 번째, 진짜 그 거짓말이 나라고 믿게 돼요. 거짓의 내가 정말 내가 되는 거죠. 거짓말이 너무 커져버리면 감당이 안 돼서 망상이 되기도 해요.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인데, 이 허언증? 허언증은 아니고요. 이 허언증과 굉장히 비슷한 망상장애를 제가 만난 적이 있어요. 이건 조금 슬픈 이야기인데, 제가 정신병원에서 실습을 할 때의 얘기입니다. 그 여자분은 똑똑했어요. 제가 필리핀에서 학교를 다녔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대화를 해야 하는데, 대부분 정신병원에 이제 계속 입원해 계신 분들은 영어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분은 영어가 정말 잘했어요. 그 사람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첫 번째 남편이랑 이혼을 하고 두 번째 남자를 찾기 위해서 전 세계 여행을 다녔대요. 그러다가 어떤 순간 운명적으로 이 남자를 만난 거야. 그래서 이 남자랑 사랑을 시작했어요. 근데 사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남자가 이 병원에 자기를 데려다 주면서 얌전히 잘 있으면 자기가 꼭 찾으러 오겠다라고 약속을 했대요. 그래서 얌전하게 있으려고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여성의 외관은 어땠냐면요. 날씨가 더웠는데도 계속 추위를 느껴요. 그래서 파카 같은 거를 입고 햇빛 아래에 있었어요. 잘 씻지 못했고 지저분한 상태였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굉장히 경계했습니다.
나중에 이 환자에 대한 차트를 읽어봤어요. 근데 범죄 피해자더라고요. 밤에 길을 걸어가다가 갱단에게 성폭행을 당했어요. 그 이후부터 정신분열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런 망상에 사로잡혔던 것 같아요. 실제로는 이혼하지 않았고 첫 번째 남자와 결혼을 한 상태이고 자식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사실을 자신의 허구의 세계로 도망을 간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그 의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그런 범죄의 피해를 당하는 동안 남편이 자신을 지키지 못했다는 그런 불만, 그리고 원망, 이러한 것들이 투사돼서 결국에 새로운 세계 안에서 그 남자와 이혼을 하고 헤어졌다. 그 남자는 굉장히 나쁜 남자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이건 허언증은 아니죠. 조현병에 더 가깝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서 도망을 간 겁니다. 그런데 허언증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그 마음이 인정을 받고 싶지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사랑을 받고 싶지만 사랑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의 영상을 보고 있는 허언증을 가진 분이 있다면 자신의 거짓말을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거짓으로 산 관심과 인정, 그리고 친구는 절대 오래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분명 자신의 본래 모습을 보이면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사랑해줄 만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자기 자신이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는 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용기를 내셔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는 연습을 먼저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허언증으로부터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는 이러한 말이 절대 위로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허언증을 가진 사람들에게 여러 관심을 쏟고 도움을 줬던 사람들 마음에서는 엄청난 배신감과 기분 나쁨, 짜증, 어이없음 이러한 감정이 같이 섞여 들어오거든요. 그 사람을 무조건 용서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다시 하지 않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이다 보니 이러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병이 있다 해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건 나쁜 일입니다. 네, 오늘은 허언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재밌는 썰도 되게 많았는데 제 주변에도 썰이 있는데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실까봐 차마 제가 얘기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허언증 때문에 얼토당토 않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 얘기는 웃으면서 그냥 넘길 수 있죠.
네, 이 영상에도 만약에 내 친구 허언증 있었다 혹은 허언증 있는 사람 만나봤다 하는 썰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의 영상이 더 풍성하게 다른 분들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